안녕, 나는 온리원 학습을 도와줄 샤데 선배야. 오늘은 중등업계 최초, 오직 온리원에서만 제공하는 리얼타임 메타코칭을 소개하려 해. 그럼 지금부터 리얼타임 메타코칭에 대해 알아볼까? 첫째, 공부하는 요일과 시간에 맞춰 일주일에 두 번 담임 선생님과 실시간으로 코칭을 진행해. 둘째, 온리원 에이아이 진단평가로 학습 성취도를 진단한 후 너에게 딱 맞는 맞춤 학습 전략을 선생님이 알려주실 거야. 셋째, 학습한 내용 중에서 무엇을 알고 모르는지 구분하고 모르는 부분은 채우는 완전 학습을 하도록 도와줄 거야. 스스로 공부한 내용을 되돌아봄으로써 잠들어 있던 메타인지를 깨울 수 있지. 어때? 온리원 리얼타임 메타코칭만 열심히 참여해도 성적이 쑥쑥 오르겠지? 이제 메타인지 기반의 실시간 학습 코칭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세히 알려줄게. 출석, 코칭, 온리원 학습, 학습 리뷰 이렇게 총 네 단계로 진행될 거야. 그럼 먼저 일 단계부터 자세히 알아볼까? 일 단계는 출석이야. 정해진 코칭 시간이 되면 담임 선생님께 출석했다고 카톡을 먼저 보내면 돼. 그럼 담임 선생님이 확인 답장을 보내실 거야. 이때 주의할 점! 만약 사정이 생겨서 지각이나 결석하게 되는 경우 미리 담임 선생님께 말씀드려야 해. 출석 시간은 꼭 잘 지키기로 약속하자. 이 단계는 코칭이야. 코칭은 십 분 정도 진행되고 선생님이 지난 학습 계획을 잘 수행했는지, 학습한 내용을 잘 알고 있는지 점검하실 거야. 선생님의 질문에 답하기 위해 학습한 내용을 다시 떠올리며 무엇을 알고 모르는지 구분할 수 있어. 스스로 무엇이 부족한지 파악할 수 있지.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담임 선생님께서 보완할 수 있는 학습 전략을 알려주실 거야. 부족한 부분 없이 완전 학습을 할 수 있어. 너에게 꼭 필요한 맞춤 학습법은 내용을 좀 더 쉽게 이해하도록 튜토리얼 이미지로 보내주실 거야. 시험이나 방학과 같이 시기별로 필요한 학습법도 알려주시니까 이미지를 저장해두고 공부할 때마다 참고해보자. 혼자서는 하기 힘들었던 공부가 쉬워질 거야. 삼 단계는 학습이야. 이 단계 코칭을 통해 파악된 모르는 내용은 보충 학습할 수 있도록 선생님께서 계획을 추가하거나 수정해 주실 거야. 오늘의 계획을 확인한 후 학습을 하나씩 완료하자.
마지막 사 단계는 학습 리뷰를 작성하는 거야. 오늘 공부한 내용을 떠올리며 학습 내용을 얼마나 이해했는지, 어려운 내용은 무엇인지 적으면 돼. 배운 내용을 다시 떠올리며 메타인지를 키울 수 있어. 이렇게 학습 리뷰까지 작성한 후 선생님께 학습 완료했습니다 라고 카톡 메시지를 보내면 오늘의 학습 완료! 선생님께서 칭찬 이모티콘을 보내주실 거야. 학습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선생님과 함께하니 정말 든든하지? 코칭하는 시간 외에도 질문하거나 요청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담임 선생님께 카톡 메시지를 남기면 돼. 온리원 학습을 할 때는 언제나 담임 선생님이 옆에 있다는 거 꼭 기억하고 함께 열심히 공부해보자. 모두들 파이팅!